그 정도는 아닌가? 아니, 뭐 역가드를 막 하더라고. 씨발. 근데 찌승님도 잘해, 보니까. 아, 물론 뭐 천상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해. 어, 이 사람 움직임이, 아니, 이 사람 움직임, 아니, 자신있게 이게 지금 제일, 제일 안 좋거든요. 준이 진짜 완전 꼬르 캐릭인데 준을 했다는 거는, 아, 그리고 움직임도 나쁘지 않아요. 아니, 저 사람 뭐야, 이 사람들 이거 다 미친 사람들 많네. 지금, 몇, 지금 새벽에 네 시 십팔 분에. 야, 이 사람들 미친 사람들 많구나. 자신감이거든, 준을 하는 거는. 존나 꼬른 캐릭이야. 자신감이거든? 준, 준, 준이, 준, 쿠니미치. 쿠니미치도 나쁘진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 준이 제일 꼬른 캐릭이에요. 근데 요거 지면은 이제 저거 나오겠지. 주 캐릭 나오겠지. 미친 사람들 많구나, 여기에. 아, 그래요. 빨리 들어, 빨리 들어오세요. 이 미친 사람들 많네. 아, 시청자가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많은데 제가 태그 원을 해야겠네요, 형님들. 에, 제가 태그 원을 좀 컨텐츠를 잡고 자주 키겠습니다. 형님들이 좋아하시면 제가 해야지. 일단은 저거 세탁비 저거 씨발 저거부터 빨리 해야 되고, 저거 끝나면 번지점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 아, 컨텐츠가 왜 이렇게 많어? 남들은 다 죽으려고 하는데 나는 씨발 컨텐츠가 넘쳐나. 와, 아니 이 사람 뭐야? 지금도 대처하는데 실수한 거예요.
그 상대방은 또 저기 찌승님이야. 못한 사람도 아니고. 와, 준으로 막 이렇게 하니까 존나 멋있다. 꼬른 캐릭으로 막 이기니까. 와, 씨발 멋있다. 잡기 양잡. 아, 준으로 이렇게 하니까 멋있다. 이거 봐. 이거 보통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와, 저게 들캐야? 와, 아, 씨발. 야, 이거 짐 싸겠는데? 와, 멋있다. 그리고 오우거는요, 딸기가 얘기했어요. 진, 오우거. 이런 애들 top이야, top. Top 캐릭터인데, 준은 저 top 캐릭터가 아니거든. 제일 꼬른 캐릭인데, 야, 이걸 비비고 있고 거기다 또 이기고 있네요. 예, 움직임이 뭐 아마 불나방님은 많이 계셔가지고 약간은 눈치가 챌 겁니다. 이게 속일 수가 없거든요. 또 좁은 바닥이야, 또 여기가. 아까 도루코님은 내가 처음 본 사람인 것 같아. 아, 저렇게 하는 사람 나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나 도루코님은 내가 한 번도 내가 안 해봤던 사람이야. 근데 그 느낌이 나. 아까 처음에는 이제 그 조사파님 여러 가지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그 저기 뭐죠? 로, 저, 저, 로저가 아니라 걔 뭐야? 알리, 엘, 알렉스를 하니까 조사파님 알렉스 잘하잖아. 그래가지고 조사파님인가? 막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실 뭐 생각이 안 나지만 그분 닉네임이 생각이 안 났는데, 근데 그분이 아니야. 예, 아니야, 아니야. 그러기에는 잡기는 존나 못 풀어. 그래가지고 새로운 사람이야. 예, 이게, 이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른 사람들은 잡기 존나 잘 풀거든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신 느낌인데 색다른 진짜 막 역가드도 색다르게 역가드하고, 저 옆차기 있잖아요. 그, 그, 그거 처음 봤거든요, 내가. 이렇게 때리는 것도 처음 봤고, 진. 그 옆차기인가요? 그 뭐야, 횡신, 횡신 왼발인가? 그 진 그거, 와, 나 그거 처음 봤어요. 역가드. 자, 이거는 이길 수가 없죠? 일 년 만에 본다고? 야, 이게, 아, 지금 바닥 때문에 돼? 아, 아깝다. 야, 저, 야, 씨. 저렇게 지면 존나 열받거든. 자, 일단은 일 대 영. 야, 역시 챔피언은 챔피언이네. 야, 준한다, 그래도. 와! 야, 이 사람 씨발 뭐야? 상남자네. 어? 상남자네, 이 사람. 상남자. 와, 씨. 야, 준을 한다고?
야, 이게 마지막에 주캐리 나오면은 썩은물님은 내가 누군지는 알아요. 네, 제가 그 저기 채널에서 한번 본 것 같아. 얼굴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채널에서 본 것 같아요. 그분하고 채널 이거 방송하는 사람, 그분도 방송하신 분이잖아요. 또 장수, 장수티비? 강수? 강수티비. 강수티비 그분도 내가 옛날에는 자주 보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에 안 하시더라고. 근데 여러분, 내가, 내가 근데, 근데 있잖아. 내가 이길 뻔했다? 아씨, 진짜 대박. 아니, 근데 마흔두 살이 거짓말 같지는 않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추측하면 돼. 마흔, 마흔두 살이라고 했잖아. 근데 그게 진짜 뻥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조사파님 다 나이가 어리잖아. 노예님도 나는 모르겠지만 나이가 다 어리시잖아. 근데 마흔두 살이라고 얘기했던 거는 뻥 같지가 않아요. 내 느낌이 그래. 그냥 나는 뭐 여러 가지 내가 대화를 많이 해봤잖아, 사람들하고. 아, 씨발 누군지 감이 안 잡혀요. 나 처음 보는 사람이라. 자, 여기는 서른여섯 살입니다. 시승님은. 뭐야, 카즈야가. 아, 이거 확정이야? 아, 준을 이렇게 한다고? 와, 태그 잘한다. 태그가 원래 태그를 잘해야 돼요. 태그가 태그를 잘해야 돼. 철, 어, 뭐 태그 투도 그렇고. 이거 확정이죠? 우와, 움직임 봐! 이걸 뭐, 어떤 움직임이지? 그, 앞으로 하면서 저걸 무슨 스텝이죠, 저게? 카즈야? 저 스텝 되게 잘하신다. 스텝 되게 잘하신다. 자, 오리발까지 할 정도면 진짜 잘하시는 분이야. 오리발이 그 딜캐를 확실하게 아시는 분이야. 와, 움직임 봐. 횡신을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지, 지승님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와! 와! 이 미친 사람들, 이게 미친 새, 미친 새끼라고 얘기, 얘기할 뻔했네. 죄송합니다. 뭐, 예, 미친 사람들이네, 이거. 이 사람들 이거 미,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준으로 이긴다고? 치승님을? 이거 그냥 대놓고 농락인 것 같은데? 내가 준으로도 널 이길 수 있다. 어, 너 정도는 내가 준으로도 이길 수 있다. 그 얘기 같은데? 치승님도 잘하던, 잘하는데? 너 정도는 내가 준으로 이길 수 있지. 준이 진짜 안 좋은 캐릭이야, 여러분. 아, 이거 뭐 대화가 안 되니까 뭐 모르겠지만 준이 존나 꼬른 캐릭입니다, 여러분. 근데 데빌, 뭐 진 이런 애들은 저기지 최고 top이죠, top. Top 캐릭터죠. 오우거도 그렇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카즈야도 좋은 캐릭은 아니에요. 통신료 중엔 최하위입니다. 아, 최하위는 뭐 저기죠. 예, 예, 헤이하치인데 빗잽이 있으니까. 예, 카즈야는. 아, 무적행이구나, 무적행. 어, 무적행 잘한다. 카즈야도 좋은 캐릭은 아닌데. 야, 치승님 가나요? 가나요? 와, 치승! 한 라운드 가져갑니다. 재밌네요. 잡기, free hug. 남자 좋아해? 와, 무적도, 뭐, 무적 봐, 무적횡. 와! 일부러, 야, 방송 보고 있나봐, 씨발. 아, 이놈의 간종. 와! 자, 케이원 앞차기로. 아우, 화났어, 화났어. 지금 치승님 화났어. 치승님 화났어. 준한테 졌거든. 와, 무적초 봐봐. 움직임 봐, 미씨발. 뱀 같아. 와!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와, 움직임 봤어? 야, 살아서 움직인다, 야, 카즈야가. 야, 카즈야 이렇게 잘하는 사람 오랜만에 보네요. 와, 움직임 봐봐. 와, 카즈야 이렇게 잘하는 사람 오랜만에 보네. 옛날에 뼈마님이라고 있었어요. 그분이 헤이하치 존나 잘하거든요. 이경민하고 다, 어, 이경민님하고도 쌍벽을 이룰 정도로 헤이하치 되게 잘하는데, 근데 같은 분은 아닌 것 같아. 같은 분인가? 이경민님인가? 그 헤이하치 말고는 내가 잘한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헤이하치가 제일 안 좋은 캐릭이거든요, 통신료 중에. 근데 그 다음으로 안 좋은 캐릭이 카즈야예요. 차 카즈야 할 바에는 씨발 데뷔를 하지. 덮어가 노딜인데.
아, 이거, 야, 이 정도는, 야, 이 사람들 뭐야? 야, 과연 여기서 뾰님이, 야, 끝까지 준합니다. 끝까지 준을 해요. 야, 이 씨발 상남자야. 끝까지 준합니다. 멋있다. 그리고 이 마베가 누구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 그냥 닉네임을 삼 초 만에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뭐 알 수가 없어요. 아까 움직이는 거 존나 쩔었어. 농부는 니나 하시는 분이요? 그 형이 그렇게 잘해? 태그원을? 나는 내가 태그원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왕교. 자, 장교? 왕교? 아씨, 누구야? 왕교야, 장교야. 걔하고 뭐 딸기는 말할 것도 없고. 와, 움직임 봐봐. 미쳤다. 와. 이경민, 그리고 박용. 예, 박용 형도 저랑도 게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안, 하, 안 하시나? 이제 안 하시나? 박용 형도 존나 잘해요. 박용 형님 아마 칠십구 년생인가 그러실 건데 그 형님이, 그 형님도 존나 잘합니다. 미친 사람이에요. 예. 레전드죠, 박용은. 박용, 이경민 뭐 레전드죠. 와, 이거, 이거, 이거 때릴 수 있나? 아, 어려워요. 이게 한 방, 이게 확정인데 진짜 딱 때려야지 확정이에요. 아니면 저게 공중으로 맞아요. 알케이. 아, 오랜만에 태그원 재밌다. 아, 농부 형이 이렇게 잘한다고? 야, 거의 끝났죠? 아, 뭐야. 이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야. 우와! 야, 미쳤어. 저걸 어떻게 피했어? 와! <laughs> 와, 씨발, 쩐다. 와! 이 미친 사람들. 아, 재밌다. 오늘 방송 너무 재밌다.
와, 씨발, 무적, 무적행 쩌네, 진짜. 와, 무적행, 씨발. 존나 쩐다. 와, 존나 멋있다, 무적행. 와! <laughs> 아니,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 철권 세븐에 고기 같아, 고기. 와! <laughs> 아, 막 고기가 막, 이렇게 막, 했을 때 막 왔다 갔다 하는 막 그런 것 같아. 와, 진짜 어떻게 움직임 봐봐. 아니, 어떻게 준으로 저렇게 하지? 아이, 진짜 존나, 존나 멋있다. 와, 카즈야 내가 본 것 중에, 아니, 내가 카즈야 본 것 중에 지금 최고야. 어, 아, 강마도 잘하거든요? 강마보다 더한 사람이네. 아, 아니, 피지컬도 씨발, 어떻게 저걸. 야, 이, 아, 저 개인적으로 이 대 이 갔으면 좋겠네요. 이 대 이 갔으면 좋겠어요. 그때 이긴 사람이 진짜 이기게. 와, 뒷잽이죠? 자, 뒷잽. 자, 잡기는 어쩔 수 없어요. 잡기는 때려 맞춰야 돼요. 여기 태그 원에서는. 와! 잠깐만, 이거 이 대 이 가나 이러면? 와, 이 사람들. 와, 짬발로 그냥. 자, 바닥 데미지거든요, 저게. 기상 왼발. 이거 뭐야? 이 시간대 잠도 안 자고. 야, 몰라, 몰라. 어어어어어. 야, 이거. 자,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야! 야! 잠깐만! 와! 와! 아직은 몰라! 자, 시간, 시간, 시간! 삼 초! 이 초! 일 초! 와! 와! 자, 이 대 이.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하세요. 와, 존나 잘한다. 와, 씨. 이 대 이예요. 아, 이서 지금 방송. 내가 이거 누를게. 이 대 이. 한 판 남았음. 하세요. 와, 야, 자. 야, 요번에 쌍오고 끝까지 준하네? 아, 씨발, 이거 상남자 아니야, 이거? 아, 무적초가 한 방향으로 하는 게 어려워요? 나 몰라, 그거는.
와, 근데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역대급이다. 예, 카즈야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와, 진짜 어떻게 준을 이렇게 하지? 와, 아니 횡신을 이 씨발 횡신 존나 잘해 이 사람. 미친 사람, 미친 사람, 미친 사람이야. 아니 횡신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와, 그래 역시 잡기는 때려 맞춰야 되거든요. 한 방향 하는 게 왜 어려워요? 그게? 아, 그래요? 그 왜 어려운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그니까 저거를 때리고 나서도 별로 안 아파. 그래서 준이 안 좋아. 이번에 성공하나? 와, 이번에 성공했어. 아, 근데 와! 아, 저 안 해봐가지고 저는. 아, 움직임이 쩐다 진짜. 원래 철권을 잘하시는 분이네. 준이 주캐릭은 아니네. 아, 이게 확정인가봐. 와, 이건 놓쳤네. 야, 그래도 치승은 치승이야. 떡고닥? 아, 그래요? 나 저렇게 움직이는 거 내가 지금 태어나서 처음 봐요. 카즈야 저런 무빙은 내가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 보지. 어려우니까. 진짜 제가 태어나서 처음 봐요. 저렇게 움직이는 거. 어, 존나 쩐다. 멋있다. 아, 안 낚였죠? 아, 어, 실수. 와, 태그 존나 잘한다. 야, 그리고 어떻게, 아니, 준으로 택 줄기 어렵지 않냐? 덤블링이 있어서? 뭐야, 이거는? 야, 택 줄기도 바로 하네?
아, 움직임 너무 좋아. 야, 이거 옷 깎아는 거야? 야, 이거 봐. 움직임 존나 좋아. 야, 이거 옷 깎아는 거야, 이거? 설마? 자, 작게 못 풀고요. 그니까 저게 안 좋아. 때리고 나서 뭐 없어. 야, 이거 옷 깎간다, 이거. 와! Final! Final round! 아, 아, 아직 아니고. 할 게 없죠. 이거 절대 못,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겨요, 여기서는. 예. 자, 여러분, final! Final round! 와, 걸렸어요. 야, 어떻게 저렇게 횡신을. 야, 이게 된다고? 횡신 진짜 잘하신다. 와, 저렇게 횡신하기 어려운데. 진짜 잘한다, 횡신. 야, 이거 뭐, 잡기 풀어요. 야, 이거 끝났어요. 와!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찌승은 찌승이에요. 야. 아, 재밌었습니다. 네, 아. 찌승은 찌승이에요. 야, 근데 무적초 진짜 대박이다.